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에 따르면 중공은 지난해 십이월 전염병 통제 해제 조치를 발표한 이후 경제 발전과 고용 상황이 당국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업들의 도산과 감원 실업 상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공식 발표된 청년 실업률은 십구 점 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올해 노동력 공급이 수요를 초과한 상황에서 많은 공장은 사회보장국에 지불하는 오 대 보험과 기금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임시 노동자들만 고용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인터넷에 올라온 동영상에 따르면 구이저우에서 온 젊은이들이 동관에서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과 함께 한 중개회사 직원이 줄을 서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구 위안, 시간당 구 위안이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은 짐을 들고 나가라 라고 소리쳤습니다. 동관 헝리진에서 일자리를 찾고 있는 네티즌 자오씨는 화요일 자유아시아 방송에 갑자기 공장들이 문을 닫아 그의 많은 친구가 일자리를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오 개월째 실직 중인 대졸자 리씨 여성은 동영상을 통해 정저우에서 실직한 뒤 저축한 돈을 다 써버렸다며 나는 정말 돈이 없지만 부모님이 걱정하실 것 같아 알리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공이 전염병 제로 정책을 시행한 지 삼 년 만에 수백만 개의 기업이 도산하고 많은 외국 자본이 중국에서 철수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미래의 고용 환경은 더 나빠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허난성 카이펑 네티즌 루시는 삼 년 동안 대부분의 노동시간을 오 대 보험과 기금이 없는 임시직으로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고 울분을 터뜨리며 인생에 희망이 없다. 아, 내 인생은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나는 고향에 돌아와 돼지 우리 같은 곳에서 현실에서 도피하고 삶에서 도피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비록 중공은 전염병을 종식했지만 엄청난 실업대군이 형성됐다는 여론이 있습니다. 일단 이 집단이 기본적인 생존조차 유지하기 어려우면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하게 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